네, 예, 오늘 또 월요일입니다. 제가 이제 지금 좀 이따가 지금 우리 딸 학원에 도우미로 지금 잠깐 좀 필요하대서 지금 제가 잠깐 준비하고 나가는 중에 이제 오늘 월요일부터 이제 오늘부터 열심히 전도를 해야죠. 근데 제가 어제는 제가 땅 밟기를 했거든요. 주일 예배 마치고 전도지는 물론 들고 갔지만 전도보다도 제가 지금 걸어 다니는데 지장이 없게 다녀야 되니까 땅 밟기를 하면 건강에 좋다 해서 서울공원에 가서 땅 밟기를 했어요. 어제 너무 잠을 푹 자고, 제가 자면은 무릎 밑이 시렵고 발가락이 쥐가 내린 것이 막 그렇게 시렵고 춥고 막 이래서 지금도 겨울 이불을 덮고 있거든요. 다리 아래쪽에는. 그런데 그게 많이 좋아지는데 하루 했는데 1시간 걸었거든요. 30분, 30분. 그래서 서울공원에 가서 이제 그 땅에 막 그 모래알도 있고 하니까 발가락이 아팠어요. 발바닥이. 그래도 계속 이렇게 걸으면서 가니까 이제 또 낮에 햇빛이 내리쬐고 무더운 날씨니까 그 저기 뭐야 아스팔트가 아니고 그 세멘트로 된 그 조각 그 돌, 벽돌 같은데 거기는 완전히 달아가지고 그것을 밟으니까 발이 막 지글지글지글 뜨거워서 빨리 걷고 빨리 걷고 이 발바닥이 뜨거우네 또 또 또 막 걸으면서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여러분 땅 밟기를 해보세요. 예. 그래서 지금 오늘도 이제 좀 이제 우리 은자 집사님하고 만나서 모임을 좀 나눔을 하고, 그동안 나눔을 하고, 우리가 나눔이 중요하거든요. 나눔을 하고, 또 이제 이끄시는 대로 복음을 전하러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땅 밟기를 꼭 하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어제 땅 밟기 하면서 제가 동영상을 찍은 게 있거든요. 예, 공원에 가서 이제 너무 이렇게 하늘을 보고 그 공원을 보고 이제 운동을 하고 또 땀도 흘리고 또 벤치에 때로는 앉아서 또 어떤 분이 전화가 와서 또 정말 열정적으로 또 상담도 해주고 너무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. 예, 여러분 오늘도 월요일입니다. 예, 건강을 챙겨가면서 이 더운 여름에 건강을 챙겨야 됩니다. 챙겨가면서 정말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, 예, 뜨겁다고 덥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움직여야 돼요. 움직이면서 예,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아침에 제가 그 딸 학원에 가려면 조금은 이렇게 딸 위신도 채워줘야 되니까 조금은 정장 차림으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예, 오늘도 승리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 서울공원인데 제가 이 흙을 좀 이제 오늘부터 시간만 되면 와서 흙밟기를 하려고 왔습니다. 근데 아무도 없어요. 또 <laughs> 저쪽에 아저씨 한분 오시고, 여기 평소에 이제 주일날 일요일 되면은 많은 그 가족들이 어린애들 데리고 여기 앉아가서 이제 돗자리 깔고 뭐 도시락도 먹고 뭐 맥주도 마시고 이렇게 저 가족들끼리 이렇게 놀러 오는 장소인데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걷는 걸 하겠습니다. 저까지 이제 여기는 지금 뭘 이렇게 깔아놨는데 그 밑에는 흙이거든요. 흙을 저 흙길이 있네요. 흙길로 계속 이제 가면서 제가 끝까지 저 끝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흙길을 좀 많이 밟아서 건강을 챙기려고 왔습니다. 예, 흙길로 지금 <laughs> 밟고 지금 예, 흙길입니다. 여기 흙길. 예. 아유, 개미 봐봐, 개미. <laughs> 흙길로 지금 매일 1시간 정도는 걸으려고 해요. 지금 제가 아까 시계가 4시쯤 됐나? 1시간 걸어야지. 너무 좋아요. 흙길. 예, 여기 와도 흙길 밟는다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앉아 있다가 막 가고 그랬는데 흙길을 지금. 오, 지금 여기가 지금 완전히 햇빛에 달아서, 아, 뜨거운 열기에 달아서 막 뜨끈뜨끈합니다, 지금. <laughs> 뜨끈뜨끈해요. 예. 아.
예, 돌이 있어서 지압 잘 되겠네. 아우, 따뜻해. 아우, 이게 지금 이 발바닥이 뜨끈뜨끈합니다. 뜨끈뜨끈. 예, 뜨끈뜨끈합니다. 발바닥이 엄청 뜨끈뜨끈합니다. 아, 나중에 이제 와서 또 한번 여기 더 밟고 흙길로 계속 가야지. 여기는 진짜 막 뜨끈뜨끈하네. 뜨끈뜨끈 익었어. 익었네. 발바닥이 찜질됩니다. 찜질. 발바닥 찜질을 하고 있습니다.
어우, 이게 지금 콘크리트가 완전히 지금 닳아가지고 찜질방에 온 것 같아. 어우, 따끈따끈합니다. 발바닥이. 발바닥이 따끈따끈합니다. 다리가 지금 시려가지고 밤에 이 여름에도 이불 덮고 겨울 이불 덮고 자거든요. 발 아랫도리만. 야, 여기 지금 아유, 저기 뭐야, 어째 무슨 꽃이 오랫동안 안 왔어. 아, 이 꽃을 지금 이파리가 지금 자라고 있네. 아, 이파리가 이제 자라네. 이게 꽃이 피던데 요번에는 안 피었는데 지금 아, 몽우리가 막 폈네. 아, 이거 지금 이렇게 연꽃이 연꽃. <laughs> 연꽃이 몽우리를 막 펴네. 자, 흙길이 또 나왔어요.
네, 제가 지금 이 흙길을 한 30분 걸었습니다. 그래서 이 그네가 있어서 이 그네가 지금 늘 올 때마다 그네가 자리가 없는데 지금 아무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그네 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좀 타고 좀 쉬었다가 땀을 흘렸으니까 또 쭉 오던 길 가면은 1시간이겠네요. 1시간 이렇게 오늘 목표를 달성하고 또 이제 가면서 전도지 나눌 수 있으면 또 나누고 전도도 해야죠. 예, 너무 좋아요. 흙길을 걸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예. 예, 돌아가는 길입니다. 30분 걸었으니까, 예, 지금 여기서 걸어 다니다가 저쪽에 수영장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린이들이 지금 있으니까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다리가 지금 안 좋아가지고 무릎도 지금 좀 지하철 계단 걸을 때 바로 정상적으로 못 걷고 한 계단 하고 한 계단 내려가고 이렇게 하고 무릎이 한 번씩 이렇게 이쪽이 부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관리를 잘해서, 예, 걸어 다닐 때 지장이 없어야 제가 전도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예, 이 흙길을 지금 여기 지금 서울공원에 흙길이 길거든요. 흙길 다 걸으면 1시간, 한 40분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오고 가고 하면은 저는 지금 30분 왔으니까, 예, 30분 더 걸으면 됩니다. <laughs> 예, 예. 다리가 튼튼해야 되죠. 네, 여기 서울공원 안에 수영장이 있습니다. 예, 어린이 수영장 지금 4시 40분에 퇴장한다니까 아이들이 이따가 지금 나가네요. 근데 깊진 않하고 이렇게 낮네. <laughs>